안녕하세요, 쏭박입니다.
제가 진행했던 첫 구독자 이벤트 2019년 달력 나눔 이벤트 당첨자 발표 시간이 왔습니다. 달력 나눔 이벤트 당첨자 발표를 한번 해볼까요? 생각보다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이 주소창을 선택한 뒤에 보니까 유튜브 랜덤 코멘트 추첨 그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여기에 제가 여기에 저희 페이지를 넣고요. 그러면 이제 그 필터링을 합니다. 제 순수 댓글 작성자 수가 16명이라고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스타트를 하게 되면 당첨자가 뽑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달력이 총 5개니까 5명을 한번 추첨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당첨자는 이승우님. 이승우님 축하드립니다. 이승우님 메일은 nmb178 네이버. 자, 그러면 두 번째 당첨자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당첨자는 이거는 메일이 없는 댓글이네요. 이거는 취소. 다시 메일이 있는 댓글을 뽑아보겠습니다. 메일 다시 뽑아보겠습니다. 상상송님, 상상송님 DDOAH로 시작되는 메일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당첨자는 축하드립니다. 천유찬님, KOKO로 시작되는 메일 천유찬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당첨자는 우님, 우뭐뭐님인데 WOO로 시작되는 메일 Gmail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중복 당첨입니다. 다시 선택하겠습니다. 상상송님 아까 당첨되셨으니까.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당첨자는 김지훈님. 김지훈님 ASDF로 시작되는 메일 축하드립니다. 김지훈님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이제 5분께서 당첨이 되셨습니다. 이 5분께는 제가 고정 댓글로 이 5분의 명단을 올리고 따로 이렇게 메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메일을 받으신다면은 답메일로 성함, 이름, 주소 이렇게 답메일을 주십시오. 그럼 제가 확인하고 월요일날 바로 달력을 보내드리겠습니다. 택배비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제가 부담합니다. 예, 그럼 이상으로 당첨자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구독자 이벤트는 100명이 되면 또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구독자 100명 이벤트도 기대해 주시고요. 그러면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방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